너는 벌써 운동하냐?
<laughs> 뭐 이렇게 일찍 일어났어? 피곤한데.
그래도 빨리 일어나야지. 그래 세수도 하고 그래야지.
아, 이제 아픈 다리는 괜찮아?
아이고. 아니 이제 아직 저기 뭐야 이게 발목이 이렇게 딱 안 꺾여가지고
응. 어.
응.
힐을 못 신어, 힐을 무대에서.
야, 이 사람아, 이제 그만해라. 네가 지금 나이가 몇 살이고?
나이가 있잖아 이제.
뭐 몇 살이야?
그러니까 그 나이에 그 축구가 뭐이다, 축구가.
그래도 그래.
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.
왜요?
그러니까
나이가 몇 살이야.
네, 제가 그 여자 트로트 가수들을
아,
<gasps> 오, 그럼
모아서 축구단을 만들었어요.
아.
축구하다가 다리를 다치신 거예요?
네, 제가 제 다리에 걸려가지고 예, 몸도
아이고, 아이고.
팀 이름이 뭐예요?
안 풀고 그냥 트롯 퀸즈. 네.
아.
아.
뭔 운동이니 지금?
스트레칭이 제일 좋아.
해봐, 해봐. 나도 따라갈란다.
스트레칭, 목 스트레칭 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, <laughs> 이렇게
아버님도 스트레칭을 잘 안 해보셨네요.
아빠는 운동으로 굳은 몸이다.
오른쪽으로, 옳지, 옳지.
운동만 하고 다닌다.
아니 근데 엄마는 무슨 아침부터 꽃단장을 그렇게 했대?
운동이. 근데 나는 카메라가 이렇게 그러는데 그냥 베개 쓰고 있어?
어.
<laughs> 아이고 카메라 있다고 꽃단장을 했어.
아니, 그 롤로
아, 뭘
어머,
말아놔가지고.
말아놓으셨구나.
아이 잘했네.
아니, 저걸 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허리만 돌리기 왼쪽으로. 불량 학생 시키는 대로 하세요. 천천히 해, 천천히. 뚜삐 하나 둘 앞으로 앞으로.
출근이.
반대로 하시죠.
불량 학생 시키는 대로 안 하고 선생님이 시키는 대로.
아니, 유연했는데 허리도 뒤로 당기면 다 했어.
그러니까.
근데 지금은 안 돼.
아, 이제 좀 앉아, 앉아.
큰일 났어.
앉아, 앉아.
나는 걱정되지 와가지고.
아이고 좋다. 아이고 시원해라. 아이고 좋다.
근데 요새 희재는 잘 있냐?
응. 이제 아이고 바쁘지 우리 김스타님.
보고 싶다 희재야.
아이고.
<laughs>
할머니 밥 먹으러 오너라.
요새 이 운동을 많이 하나?
아니 이제 요즘에는
이제 축구는 네 나이에 이제 안 맞다. 안 맞으니까.
아, 내 나이가 못돼서
참. 나는 그 네 다리가 아파갖고 그래갖고도 그 무대 방송한다고 올라가는 거 보면 말도 못해 괴로웠어. 바꿀 수만 있다면 내 다리하고 바꾸고 싶더라.
뭐 이렇게 심하게 다쳤구나 이렇게 못 느끼게 하고 싶어서
근데 한번
그래, 바로 그래.
스탠드 마이크 세우고 위에는 돌리고 밑에는 못 돌리고 밑에 이렇게 다.
나는 다. <laughs>
<gasps> 아이고, 행사는 해야 되는데.
다리 다쳤는데 행사를 다니신 거예요?
제가 한 2달가량 깁스를 했어요.
네.
근데 그때가 저희가 시즌이에요, 트로트 가수들이.
<laughs> 예, 예.
근데 어쩔 수 없이 공연을 취소할 수가 없어서
어머, 어머, 어머.
저렇게 하고, 어머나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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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게
깁스 해가지고 이제 저렇게.
어떡해.
뭐야. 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축구를 그만하셔, 이제.
아니 제가 그 관계자분들한테도 다리 다쳐서 좀 힘들 것 같다고 얘기했더니 이분 안 다쳤으면 노래는 할 수 있지 않냐 그래서 오라고.
아하.
이제 앞으로는 절대 조심하고 네 나이가 지금 얼마냐. 그게 네 나이에 이제 건강 관리도 잘하고 그래.
뭘 얼마야, 50원이지. 잠깐만,
어?
보시지만 많이 먹어야 몸은 말 안
잠깐만. 어저께 갖고 온 거 정리 하나도 안 했네. 잠깐만, 잠깐만.
했어.
정리를 안 했네,
들어요.
그래, 알았어.
정리를.